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게 주신 직분을 사명감으로 다지는 직분자 세미나가 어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말씀과 찬양, 기도를 사모하는 청년들의 수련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수연입니다. 이월 십삼일 JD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대선 주자들의 이 차 토론회가 이틀 전에 있었는데요. 이 토론회보다 더 뜨거웠던 현장이 있었습니다. 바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 이천이십이 년 직분자 세미나입니다. 어제 열린 일 차 세미나 첫 시간에는 그냥 사는 거 아니다, 은혜로 산다 란 주제로 문지연 사모님과 추미현 간사님의 강의가 있었는데요. 직분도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는 것이지 내 힘으로 하면 결국 무너진다는 말씀에 참석자들은 큰 은혜와 도전의 시간이었습니다. 직분자 세미나는 주꿈 공동체 직분자라면 반드시 참여해야 하는 세미나이며 다음 주 토요일에는 이 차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꼭 참석하시고 이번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느낀 바를 정리하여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직분자 세미나를 위해 식사로 섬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일 남성 공동체의 지혜와 여성 공동체의 애교, 청소년 청년 공동체가 힘을 발휘해서 사무실 바닥 공사를 잘 마쳤습니다. 훨씬 깨끗하고 아늑해진 사무실과 목양실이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헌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번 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인천 보은교회 청년 수련회를 인도하러 가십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오만 명이 넘는 상황에서 진행되는 수련회에 은혜를 사모하고 참석하는 보은교회 청년과 장년부에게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께서는 말씀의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주시도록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녁 집회는 주나미스 워십팀이 찬양으로 함께합니다. 이번 주 월삭 새벽 기도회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영혼의 새벽을 깨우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유튜브로 생중계해드립니다. 목요일 오전에는 경기 지방의 월례회가 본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 유튜브 공식 채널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를 검색하셔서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해주시면 주꿈교회에 관련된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유튜브 채널 주님이 꿈꾸신 교회입니다. 지난주 눈뜨고 코베이징 올림픽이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의 편파 판정으로 한국 선수들이 눈물을 흘렸는데요. 전 세계인이 지켜봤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습니다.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억울함과 고난의 순간을 기쁨과 승리의 금 면류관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믿음의 경주를 멈추지 않는 주꿈 가족이 되길 소망하며 오늘의 제이디씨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주꿈의 태양은 내일 다시 또 뜹니다. New Start 들으시며 희망찬 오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시만요. 아, 목사님, 백만 원 찾았어요. 백 원 나왔어.
그 부셔 먹으신 분이 누구시죠?